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Night Watch, 야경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, 제가 보안관으로서 첫 출근을 했고 저 위에 저 높은 곳에서 산을 둘러보면서 뭔가 위험에 빠진 사람이 있나 없나를 보는 그런 직업이라고 합니다. 아 뭐야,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. 오늘의 첫 출근이다. 긴장되는군. 아, 이렇게 바깥을 보는 거구나. 안 보이는데 바깥이? 이걸로 볼 수 있나? 음, 오늘도 이 산은 아주 안전해. 볼 것도 없어, 볼 것도 없어. 좋아 좋아, 비명소리도 없구만. 이런 공포게임 특성상 비명소리가 없으면 다 안전한 거예요. 됐어. 오늘 일 끝. <laughs> 자야지. 뭐야, 아직 잘 시간이 아닌가? 아, 바깥을 봐야 되는구나. 아니, 보는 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보지? 아, 이렇게 보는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음, 아무도 없고. 좋아. 어, 저거 뭐냐? 저거 뭐 연기 나는데요? 누가 캠핑파이어 이런 거 하나봐. 저게 해도 되는 지역이 아닐 텐데. 괜찮은 건가? 저 막 뱀 같은 거 나오지 않나? 저 정도는 뭐 알아서 불 끄겠지. 불 나면은 가면 되잖아. 됐어, 오늘 일 끝. 됐어. 더럽게 피곤하구만. 들어가서 자야겠어요. 한 건 없지만. 아, 쪽지 있다. 저쪽, 어, 뭐야? 응? 저기요, 누구십니까? 지금 주인공이 말하는 거겠죠? 저기요? 뭐, 왜 아무 말도 없어? 무섭게. 뭔 소리야 이거? 이거 숨소리지? 약간 곰소리 같은데? 곰 아니야? 곰이, 곰이 나한테 무전했나? 이 근처에 곰 있으면 아까 그 캠핑파이어 하는 사람들 위험한 거 아닌가? 어, 죽진 않았네요, 다행히. <laughs> 아직 연기가 나는 거 보면은 죽진 않았어. 근데 저 정도 연기면 사실 방귀대장 뿡뿡이 수준이거든요? 뭐 얼마나 재밌게 노는 거야? 껴달라고 해볼까? 아, 나가려고 했는데 딱 비가 와가지고 지금 우비도 꼈고요. 뭐야? 엥? 거기 누구 있습니까? 뭐야, 누구야? 캠퍼? 캠펄? 그 캠프에 있었던 사람인가봐. 아니, 거기 딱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고. 여보세요? 네, 저 여기 있습니다. 당신이 파크 레인저 맞죠? 파크 레인지 뭐, 뭐 보안관 그런 뜻이겠죠? 제가 맞습니다. 제가 보안관입니다. 이곳을 지키고 있지요. 하, 다행입니다. 미친 소리 같겠지만 누군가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나무 뒤에서 사람 소리.
같으면서도 뭔가 돼지 소리 같았어요. 하지만 돼지 소리 같진 않았죠. 좋아, 드디어 첫 번째 일이 생겼구만. 이 게임을 사십 분 동안 했지만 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. 드디어 나에게도 어떤 일이 생겼어. M키를 누르면 미니맵이 생긴다고 합니다. 아싸, 드디어 일이다. 드디어 나도 보안관 같은 일을 하는구만. 이 비닐봉지를 쓰고 말입니다. 나가자. 신난다 신나 신난다 신나. 이게 사람이 일을 해야 됩니다. 너무 집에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심심해요. 자, 어디 보자. 여기서 지도키를 누르면, 아, 거리가 꽤 먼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여기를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야? 이거 산 몇 개를 타야 되는. 난 할 수 있어. 난 보안관이니까. 난 멋지다고. 아니, 아니 이 산을 이렇게 이렇게 뛰어서 간다고? 아, 이거 언제 가? 아니, 차 타고 가지. 아니, 오토바이라도 타고 가지. 아, 비 오니까 오토바이도 위험하겠지만. <laughs> 일단 얘, 얘 신났어요. 제가 봤을 때. 이 비 내리는 날에 이 내리막길을 <laughs> 전력 질주하고 가고 있어. 아, 언제 도착해 이거. 아, 야, 이러다 나 죽는 거 아니야? 너무 힘든데. 어, 뭐야 이거는? 가방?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지? 어, 뭐야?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. 어, 비가 멈췄다. 응? 가, 갑자기? 뭔가 느낌이 쎄합니다. 뭐야 이거? 옷이야? 어린애 옷 같은데? 뭐야, 여기서 뭐 벌어졌나? 저기요! 저 무전 받고 왔습니다! 제 말 들려요? 어, 그, 어 여기 왔는데? 여기 캠프 근처야. 저기요! 저 보안관입니다! 무전 받고 왔습니다! 아무도 없나요? 어, 뭐야, 무전 받고 왔는데. 어, 다 어디 간 거야? 어, 일단 텐트 안을 확인해보자고 하네요. 설마 뭐 장난 전화는 아니겠지? 나 이, 어? 이 비 오는 날에, 그쵸? 문을 열어본다. 뭐야, 아무도 없잖아. 저기요. 어, 손전등? 방금까지 여기 사람도 있었던 것 같은데? 뭐야, 무섭게. 어? 나 이런 거 굉장히 무서워해요. 뭐야, 핏자국 이거 뭐야?
어? 어린애 목소리. 아까 그 스웨터 맞죠? 뭐야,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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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! 아니 어린애를 괴롭히면 안 되지 이 자식아! 어딨어 어딨어요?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, 삼 초만 기다려, 삼 초만! 오빠가 간다, 오빠가 간다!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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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이 근처, 이 근처에요. 바로. 아 제발요! 아! 어, 나 잡혔어, 잡혔어. 뭐야? 저기요. 어, 어 뭐야, 뭔 소리야? 저기요? 저 보안관입니다. 보안관입니다. 이거 없었던 일로 해주세요. 어, 뭐야 뭐야, 옷, 옷을 왜 벗긴 거야 나는? 뭐야 이거 뭔 뜻이야? 뭐야 이거 신종 프로포즈야? 어림도 없지. 밧줄 풀어줘 이씨! 야 뭐야, 옷 벗고 뭐하는 거야? 너는 왜 옷 벗고 있냐고! 편집자님 모자이크 해주세요 제발요. 야 이거 드릴 뭐야! 어쨌든 여러분들 첫 출근에 죽었습니다. 정말 슬픈. <laughs> 잠깐만, 야 첫 출근에 나 죽은 거야? 첫 출근에 첫일 해가지고 <laughs> 흥분해가지고 내가 간다 하고 죽은 거야? 아니 불쌍하잖아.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. <laughs>